프로축구단 FC안양 창단을 선언합니다.
뭐 일단 뭐 어려운 고비도 있었고 어려움도 있었는데 또 모든 구성원들이 또 하나가 돼서 또 이런 큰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 중에서 또 전폭적인 지원을 해주신 최대호 시장님, 뭐 그다음에 곁에서 항상 도와주셨던 이용 부장님, 또 무신야며 지원해줬던 구단한테 감사드리고요. 무엇보다 또 오랜 시간 기다려온 팬들이나 시민들이 있었기 때문에 또 이런 역사를 함께 할 수 있어서 되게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처음 안양 올 때부터 팬분들한테 이제 우승 그리고 승격이라는 선물을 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 많은 팬분들이 너무 오래 기다리셨고 앞으로 안양이랑 계속해서 역사를 써내려가고 싶고 안양에서 오래오래 함께 더 좋은, 더 높은 곳으로 함께 가고 싶습니다. 너무 오래 기다리셨는데 저희 선수들 그리고 시장님, 감독님, 모든 FC안양 구성원들이 함께 이룬 결과라고 생각하고요. 많은 팬분들께서 항상 홈이든 원정이든 많이 찾아와 주셔서 저희 선수들한테 힘을 주셨기 때문에 올해 이렇게 우승할 수 있지 않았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FC안양 구단주 최대호입니다. 시민 여러분의 뜨거운 열정과 성원 덕분에 지난 11월 9일 드디어 12시즌 만에 FC안양이 1부 리그 승격을 했습니다. 이 모두는 시민 여러분의 뜨거운 응원과 사랑 그리고 레드 서포터 여러분들의 열정 덕분이 아니라 생각해서 다시 한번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정말 지금처럼 우리의 어떤 그 열정 그리고 간절함을 통해서 우리가 승격했듯이 1부 리그에서도 좋은 그 컨디션 유지해서 우승하는 겁니다. 그리고 최종 목표는 아시아 챔피언 리그에 우리가 도전해서 또다시 새로운 역사를 만드는 것이 우리의 희망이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1부 리그 가서도 정말 우승을 목표로 해서 잘할 수 있도록 그렇게 힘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생해준 선수들 너무 최선을 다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오랫동안 기다려온 만큼 돼서 너무 기쁘고 1부에서도 계속 오랫동안 장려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1부 가는 데까지 제가 40대가 됐습니다. 20년이 넘게 걸렸어요. 너무 감격적이고 너무 기쁜 날입니다.
대단한 일입니다. 이제 K리그 1에서 챔피언이 되어갑니다. FC 안양의 승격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